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달 곧 그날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남아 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러분, 학개서는 구약에서 오바댜서 다음으로 짧은 장입니다. 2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 학개서에 대한 어떤 자세한 설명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학개서가 갖는 중요한 가치는 뭐냐면 성전 재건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구약을 오후 예배 때마다 보면서 계속 반복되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비참했던 순간이 뭐냐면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무너지고 그리고 남유다 민족은 이 바벨론 제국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처절하게 무너져서 이제 그 바벨론 제국의 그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되죠. 시간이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정한 시간이 70년이었어요. 70년이라고 하는 시간 하나님이 묶어두시고 70년 동안 포로에 잡혀있게 하시고 그 나라는 황폐해질 대로 황폐해진 것입니다. 다윗의 왕국 그리고 솔로몬의 그 성전 그 위에 임하셨던 하나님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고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주의 말씀을 떠날 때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바벨론에 앗수르에 맡기신 겁니다. 시대가 지나갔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이 바벨론 제국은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뒤에 일어난 나라가 그 바사 페르시아 제국, 오늘날의 이란이죠. 그 페르시아 고레스 왕 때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세상의 나라들은 바뀌고 제국들은 흥망성쇠를 반복하지만 성경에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그 하나님의 시간표는 어디로 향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70년이라고 하는 포로 기간을 두셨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70년 후에 그들을 회복하시겠다라는 거죠. 그 소망, 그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 구약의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경고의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에게 징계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심판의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경고하신 일들이 심판으로 이루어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회복시킬 것이고 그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돌아오냐면 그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아주 그냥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정말 우연찮은 계기에 그 자기의 그 일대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위로 세우셨다는 것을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럴 필요도 없는데 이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이 이스라엘 백성, 남유대 백성들을 돌려보내줘요. 그게 고레스의 귀환 정책이고요. 그때 활동했던 사람들이 이제 느헤미야, 에스라, 또 학개 이런 선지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돌아와서 성전 재건 운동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학개 선지자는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성전을 재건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개 선지자의 중요한 사명은 뭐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 성전을 재건하고 그곳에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게 하는 것, 그것을 예언하게 하시는 거죠. 오늘 말씀이 특별히 2장 1절에서 9절까지 읽은 말씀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제 자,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다시 한번요. 자, 시작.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자, 여러분, 학개 선지자는 아마도 이전에 솔로몬 시대에 그 엄청난 화려한 그 영광스러운 그 성전을 보았을지도 몰라요. 예. 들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말에서 말에 옮겨지면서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그런데 그들 눈앞에 보이는 그 예루살렘 풍경은 어떻습니까? 무너지고 황폐화된 거예요.
그래서 그 현재 상황으로 보면 뭔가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과연 그 일이 될 것인가? 사람들이 많은 의문을 품습니다. 과거에는 화려하고 과거에는 웅장했는데 지금은 폐허더미에 앉아 있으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겠는가? 우리에게 무슨 어떤 재원이 있는가? 사람들이 있는가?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는가? 찾게 될 때 너무 절망스럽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들려집니다. 자, 여러분 오전에도 2부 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개 선지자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학개 선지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마음을 굳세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성전을 짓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를 말하는가를 듣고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자, 여러분 보십시오. 굳세게 하래요. 이 말은 다른 말로 마음을 단단히 지키라는 얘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담대하라는 겁니다. 마음을 스스로 굳세게 하라. 내 마음을 스스로 지켜라. 이 마음을 붙들어 매라. 왜냐하면 그리고 그렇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럼 끝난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요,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이 전쟁은 반드시 이기는 싸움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싸움, 이 싸움 반드시 이기는 싸움이에요. 여러분 지금 상황이 엎치락 뒤치락 하고 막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믿어지면 이 상황이 어떠한 할지라도 나는 반드시 승리한다. 이 믿음의 굳건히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어제 축구 혹시 보신 분이 계십니까? 아침에 일어난 결과가 있더라고요. 20세 이하 뭐 월드컵을 했는데 저는 못 봤어요. 그런데 아침에 이제 눈을 뜨고 궁금해서 결과만 봤는데 하이라이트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 마지막 승부차기를 했어요. 세네갈과 함께. 미안합니다, 축구 얘기해서 여자분들한테. <laughs> 세네갈과 마지막 8강전에서 축구 승부차기를 하고 하는데 3대3에서 결론이 안 나서 마지막 승부차기를 하는 하이라이트 장면을 보았거든요. 우리나라가 첫 번째로 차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결론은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이겼어요. 결과는 아는 하이라이트를 보는데, 그래서 좀 보고 싶어서 하이라이트 장면을 봤거든요. 근데 일본 주자가 넣게요, 못 넣게요? 못 넣었어요. 만약에 제가 현장 생중계를 봤으면 아마 정말 마음이 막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그 세네갈 키커가 차는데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1대 0이 됐어요. 두 번째는 넣겠지. 사회자가 두 번째는 넣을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는데 두 번째 주자가 넣어요, 못 넣어요? 예, 보신 분 알겠지만 또 못 넣더라고요. 그때 만약에 현장 중계를 봤으면 끝났다, 졌다, <laughs> 그래 꺼버렸을 것 같은데 계속 봤어요. 왜요? 이긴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 못 넣고 세네갈이 두 번 넣고 그러는데 마지막에 세네갈이 세 번 연달아 마지막에 다 못 넣더라고요. 그래서 어부지리로 3대2로 이겼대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보면서요, 야, 내가 만약에 그 실시간을 봤으면 이렇게 막 너무 떨렸을 것 같아요. 졌다, 두 번 못 넣었으니까. 그렇지 않아요? 승부차기에서 앞에 두 번 못 넣으면 벌써 패색이 짙은 건데, 근데 결과를 알고 보니까 너무나 <laughs> 어처구니 없게 세네갈 선수들이 뒤로 막 홈런을 날려가지고 골을 못 넣더라고요. 결국에는 그래서 우리가 걔네들이 못 넣어서, 우리가 잘 넣어서 이긴 게 아니라 걔네들이 못 넣어서 우리가 이기게 되는. 여러분, 그것도 이긴 겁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가지 않고 순조롭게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라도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라도 우리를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거죠. 지금 이들의 눈앞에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포로로 70년 동안 끌려왔고요. 여러분, 우리나라 36년 동안 일본에 이렇게 압제당했을 때 너무나 많이 무너졌잖아요. 그거 이렇게 세워놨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립니까? 황폐해진 그 땅, 그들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는데 70년 동안 포로로 잡혀있다 끌려온 그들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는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희는 마음을 굳세게 하라. 너희는 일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러면 끝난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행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어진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아주 웅장하게 지어졌죠. 예. 여러분, 하나님이 보십시오. 그들에게 생각나는 게 아닌 것이에요. 5절 같이 읽어봅시다. 5절 시작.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뭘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모세로부터 출애굽할 때에 모세에게 주셨던 그 약속하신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모세와 함께 맺었던 약속이 신명기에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나는 너희 가운데 거하고 너는 나와 함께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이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기억하시고 또 또한 그들로 기억나게 하시면서 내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5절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꼭 이런 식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마음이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과 근심에 빠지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눈과 귀가 닫혀버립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로 지도자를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인간적으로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 1장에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세 번씩이나 말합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가 발로 밟는 땅을 놓아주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예. 네가 왜 두려워하느냐, 염려하느냐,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내가 너를 이끌어갈 텐데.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목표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나의 성공과 나의 안일과 나의 행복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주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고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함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주의 뜻을 이루기 원한다면, 내가 주의 마음과 연합할 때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평강이 너의 마음을 지키시리라. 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지키는 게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과 마음이 연합하여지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우리에게 믿음이 부어지면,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우리가 행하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의 일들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성전 짓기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성전을 하나님이 짓겠다고 하는데 누구를 통해서 짓습니까? 학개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하게 하십니다. 그들은 아무런 능력도 없고 재정도 없고 여러 가지 부족하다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미 작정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통해서 나의 일을 행하리라고.
여러분, 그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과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과 연합할 때, 그 믿음으로 행할 때 우리는 주님의 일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해요, 연약해요. 맨날 이 고백만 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우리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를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과 연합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못 믿을 것 같으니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세요. 6절 7절 계속 읽어봅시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7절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8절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좀 웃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은도 내 것이고 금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진동시키시고 또 어디를 진동시키세요? 나라들을 진동시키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유대 땅에 그 모든 자원들이 모이게 할 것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고 주의 뜻을 행하려고 할 때 모든 필요한 재정은 반드시 넘치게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 일을 이루시려면 필요한 사람들, 필요한 재정, 필요한 모든 것들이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뭐예요? 주님과 마음을 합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은 뭐냐면 우리의 삶이 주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주님과 생각과 마음을 맞추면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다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키시고 모든 나라를 진동시키시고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게 하겠다. 그리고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겠다. 이 영광이 충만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이 성전을 짓게 하시고 이 성전 안에 거하시겠다라는 거죠. 이 말은 다른 말로 내가 이 성전에 너희를 다시 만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성전에 대한 저기 마지막 하고 좀 마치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의 영이 사람 안에 거하심으로 사람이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범죄하고 타락할 때 하나님 영광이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오시죠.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대로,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는 식양대로 지어라. 그것이 성막이었고요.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고 그 휘장 안에 지성소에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시겠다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만나시겠다고 성막을 짓게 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을 넘어서서 이제 솔로몬 시대에 다시 그 양식대로 성전을 짓게 하시고, 하나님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무너지고 다시 짓게 하실 때 하나님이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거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구약의 신앙은요, 성전 중심의 신앙이에요. 예루살렘 중심, 성전 중심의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약으로 넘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요한복음 2장 18절 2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 들어가서 비둘기 파는 사람들 다 내어 쫓으시고요, 막 그 내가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도다 이렇게 말할 때 사람들이 당혹스러워서 네가 도대체 누군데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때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성전이 46년 동안 지었는데 네가 뭐라고 3일 동안에 이 성전을 다시 일으키겠다는 말이냐? 예수님 말 한마디도 못 알아듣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요한복음 2장 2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다라는 얘기죠. 여기 중요한 단서가 있는데요. 요한복음 2장 21절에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이 성전으로 이 땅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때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운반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움직이는, 나타내는 성전으로 살아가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성전이, 예수님이 성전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 시대의 성전이 어디 있습니까? 성령이 거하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에게 성전을 짓게 하시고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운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 성전이 지어지는 모든 통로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의 성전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셔서 이 땅에 이 지구상에 하나님의 성전들을 세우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운반하는 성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실 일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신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성전을 너무나도 아끼시고 소중하게 생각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시고 그곳에서 백성들을 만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성전 삼으신 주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뢰하고 내 모든 삶을 주께 맡길 때에 주께서 함께하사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게 하신 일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걸어다니는 성전입니다. 집의 성전이, 직장의 성전이, 이 교회 예배당의 성전이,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주의 나라가 임하고 주의 뜻이 펼쳐지고 많은 사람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했어요. 이 보배를 질그릇에 담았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가 날마다 내 삶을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그 삶을 살게 하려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말했고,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나를 부인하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나타내는 일에 내 온 마음을 쏟을 때 주님은 넉넉하게 우리를 통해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마음과 합하십시오. 그의 나라 의를 구하십시오. 성령의 물붓듯 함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능력과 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을 통해 풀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나의 치료자 되신 세상 무엇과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생명 되신, 마지막 한 번만 더. 나의 창조주, 나의 구원자, 나의 치료자, 나의 창조주, 나의 구원자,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되신 주를 찬양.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여러분, 지금 마음껏 여러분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의 성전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그들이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심에 저들이 승리하게 되었더라. 이 말씀이 저들의 삶의 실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전부가 되신 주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송축하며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을 나타내는 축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들이 가는 곳곳마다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소서. 저들이 손으로 하는 모든 곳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저들이 발로 밟는 모든 땅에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교통, 충만하신 놀라운 은총이 하나님의 성전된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의 목적을 가지고 날마다 자신을 주께 드리는 귀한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